안녕하세요. 농구하는 teacher 농티의 전쌤입니다. 오늘은 제자리에서 할 수 있는 파운드 드리블 알아보겠습니다. 아, 기본적인 파운드 드리블 하기 전에 드리블 할 때 손의 위치를 보겠습니다. 공에 손을 너무 벌리지도 않고 너무 좁히지도 않고 그냥 편안하게 공을 올려놓은 상태에서 손가락, 손가락 부분이 많이 공에 닿도록 이렇게. 그렇다고 손바닥으로 이렇게 공을 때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 시범을 보여줄게요. 무릎을 살짝 굽히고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린 다음에 이제 공을 천천히 튀길 거예요. 이때 공의 위치는 내 새끼발가락에 이 앞 한 뼘 정도 앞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을 튀기면서 천천히 공을 눌러, 공을 꾹꾹 눌러주면은 공이 다시 손에 올라오게 됩니다. 자, 오른손으로 빠르게 열 개. 네. 자, 이번에는 왼쪽으로 바꿔서 열 개. 자, 이렇게 파운드 드리블을 할 때 자세를 이렇게 숙이거나 허리를 구부정하게 만드는 친구들이 있는데, 어, 꼬리뼈를, 꼬리뼈를 조금 더 내린다고 생각을 하고, 꼬리뼈를 내려서 자세를 낮춘다고 생각을 하고 드리블을 해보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자, 방금 파운드 드리블 연습을 해봤는데요. 파운드 드리블이 잘 되는 친구는 세 개로 나눠서 연습을 해볼 거예요. 자, 높이를 다르게 해서 세 가지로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공을 발목 높이에, 발목과 가까운 높이에서 파운드 드리블 연습을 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자, 왼쪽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발목 높이에서 했으면 이번에 무릎 높이까지 공을 드리블 해보겠습니다. 드리블 자세는 무릎 굽히고 발, 어깨 넓이. 자, 드리블 연습할 때는 처음에는 공을 보고 해도 되지만 점점 공을 보지 않으려고 연습해 보세요. 마지막은 어깨 높이까지 공을 올려보겠습니다. 자, 반대쪽도. 자, 이렇게 파운드 드리블을 여러분이 잘 할 수 있게 된다면 공은 여러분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는 포켓 드리블 하겠습니다. 포켓 드리블은 말 그대로 주머니에, 주머니에 공을 가져다 넣는 것처럼 하는 드리블입니다. 포켓 드리블을 잘하면 여러분이 드리블을 여유 있고, 네, 여유 있게 칠 수 있습니다. 포켓 드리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처음에 연습할 때는, 처음에 연습할 때는 공이 잘 안 잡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공을 이렇게 들어도, 손바닥으로 들어도 연습할 때는 괜찮습니다. 나중에 시합 때는 하면 안 되겠지만 연습 때는 이렇게 공을 가져오는, 손바닥 위로 해서 가져오는 연습을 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포켓 드리블 응용해서 반대쪽 손으로, 반대쪽 손으로 수비의 손을 막는 움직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포켓 드리블 할 때 제자리에 손을 가만히 놓을 수도 있는데 반대쪽 손으로 수비 손을 뿌리쳐야 돼요. 그래서 공을 터치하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자, 드리블 한 번 할 때 들고, 드리블 한 번 할 때 다시 내려놓을 거예요. 하나, 하나, 둘.